이 애기가 손톱이 벌써 자랐어요. 동백이 손톱이 너무 날카로워요. 언니가 너무 아파요. 동백아, 아야, 아야, 언니 이빨로 깨물 거예요. 언니를 깨물 거예요. 왜요? 언니 미워요. 언니 미워요? 언니 깨물지 마요. 아야. 엄마. <laughs> 왜 언니 미워요? 언니 잔뜩 랐네 알았어, 알았어. 내일 해, 내일. 동백이 성격이 보통이 아니에요. 동백이 보통 내기가 아니에요. 순아 평범한 데에서 싸면 안 되겠니? 아? 어? 순아 거긴 아닌 것 같아. 내리막길에서 짜릿하게 싼다옹. 엄마, 저거 그냥 오줌 싼다, 엄마. 오 마이 갓. 갑순아, 갑순이 힘들어? 어? 갑순이 잘 갔다 왔지? 어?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laughs> 잘했어. 잘했어. 우유 먹을까? 우리 갑순이 좋아하는 우유 먹을까? 응? 어? 물부터 마시고. 물부터 먹고. 삼룡아이 산룡이 순서네. 어? 삼룡이 가야 되네, 이제? 어? 삼룡이 갔다 오자. 나랑 저랑 오야, 갔다 오자. 삼룡 렛츠 고! 고고! 고고! 가자. 거기 안 가. 이쪽으로 가는 거야. 밥순이. 밥순이 밥 먹어라. 옳지? 용이도 줄게. 용이 누나 맛있는 밥 줄게. 우시쑤우쑤 응? <laughs> 와, 맛있겠다. 아니, 얼른 먹어. 영철이 밥 먹을래? 영철이 무슨 밥 먹을래? 사료 먹을 거야? 고기 먹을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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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철아 그럼 사료랑 고기랑 둘다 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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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알았어 영철이가 좋아하는 고기랑 사료랑 둘다 줄게. 가자. 밥 먹으러 가자. 냠냠이, 냠냠냠. 그, 수은아, 우리 나와서 먹고 있어. 그, 수은이 자꾸 뺏어 먹어서. 그, <laughs> 수은아. 에, 네. 아이고 이뻐라, 오 이뻐. 우리 실룩실룩 추양이, 응? 우리 추양이는 코가 맨날 실룩실룩해요. 오구 이뻐. 향이 혼자 그네 타? 언니 그네 밀어줄게. 밥수인도 그네 타려면 그네 타워 같이. 응. 음. 언니 밥 그릇 씻고. 자, 이 삐삐를 물어오면은이 간식을 줄 거야. 이 삐삐랑 바꾸는 거야. 삐삐랑 이렇게. 알았지? 이 삐삐를 꼭 물어와. 자, 이 삐삐랑 또 물어와. 자, 이번엔 두개걸 거예요, 두 개. 오늘 촬영이 힘들었구나. 오늘 촬영이 힘드셨어. 고생하셨어. <laughs> 아이고. 내 되겠다, 오늘. 남피디 좀 혼내줘야겠다. 어? 우리 애기들을 이렇게 힘들게 하냐. 어? 어. 오늘 촬영에 수고했어요. 안녕아, 가순아. 가순아. 가순아.